예, 안녕하세요. 안녕 키르기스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이제 한국에 온 지 벌써 한 6, 7개월 돼가는데요. 이제 이번 달 6월 20일 정도에 들어가려고 좀 준비 중이고요. 지금 한국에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에 늘 나와서 이렇게 업무 보고 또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아마 6월 20일 정도면 키르기스탄으로 다시 돌아갈 예정이고요. 거기 가면 또 뭐 한국이 그럴 수 있는데 한 얼마 정도는, 한 2년 정도는 이제 못 나올 것 같아서 이번에는 조금 단단히 준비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. 그동안 이제 한국에 제가 살면서 한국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어서 이제 제가 보여드렸는데, 앞으로 제가 키르기스탄으로 돌아가면 여러가지 그 유튜브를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행 오실 때 아마 참고될 만한 사항들, 그런 것들을 좀 챙겨서 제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한국에서 한 6, 7개월 지내면서 잘 지냈고, 또 여러 군데 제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이렇게 잘 보냈습니다. 네. 직원들은 이제 계속 키르기스탄에서 저랑 연락하고 있고, 이제 서로 정보를 교환하면서 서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연락을 취하고 그러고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. 네. 하여튼 이제 얼마 남지 안 남았거든요. 이번 주, 다음 주, 다다음 주, 그 다음 주인가 아마 20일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뭐 6월 20일 직항로가 뜬다는 소리가 있고, 또 가격도 알아봐야 되고요. 그 가격이 좀 비싸냐 안 비싸냐, 그에 따라서 이제 뭐 직항로로 바로 가느냐, 아니면 또 저기 카자흐스탄 알마티, 또 우즈베키스탄 그쪽으로 이제 돌아서 가느냐, 이거를 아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직항로가 생겨서 빨리 갈 수 있는데 가격하고 제가 여기서 뭐 물건도 가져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캐리어가 두 개가 더 갖고 가거든요. 그래서 가격을 정확하게 일단은 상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계속 키르기스탄에 대한 그 정보와 또 키르기스탄에 대한 것들을 올릴 테니까 좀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